나팔수목사의 바른 기도론, 기도수첩을 만들라. 이 글은 천안 하늘소망교회 홈페이지 나팔수 점 컴에서 보았습니다. 식구들아, 수첩이든 폰으로든 기도수첩을 만들어라. 부디 꼭 그리해서 이 민족과 또 병든 자들과 교회를 위해 꾸준히 기도하라. 식구들아, 앞으로 기도수첩이 없거든 하늘소망교회 성도라 부르지도 말라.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는 죄는 그 어떤 죄보다 크니까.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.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.